안녕하세요, 빠루입니다. 지난 주말 대부도 탄도항으로 차박을 다녀왔는데요. 중간에 사강시장에 들러 꽃게도 사고 꼴뚜기회도 맛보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왔습니다. 그중 누에섬 노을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난생 처음 시도해본 차박도 성공적이어서 너무 좋았죠. 그럼 탄도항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사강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강시장은 평소 보기 힘든 제철 해산물을 만날 수 있는 전통시장입니다. 물론 가격도 착하고 인심도 후한 곳이죠.
어? 꼴뚜기? 그런 거 봐. 저거 한번 먹어볼까? 새로운 걸로?
가세요.
우와.
안 살아있어. 안 물어.
<laughs> 먹어봐 빨리.
아이고, 괜찮아.
살아있는 거.
<laughs>
<laughs>
아이고야. 꼴뚜기한테 놀래. 저기 저 무서워서 그런 사람 나 처음 만나야.
맛있어?
만 원어치만 사자.
<laughs> 네.
꽃게는 키로에 삼만 원짜리를 구매했는데요. 가장 큰 놈 세 마리로 골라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크, 꽃게 이만큼 마트에선 정말 상상도 못한 저렴한 가격이에요.
이렇게 꽃게랑 꼴뚜기랑 샀어요. 맛있게 먹을 겁니다.
약 한 시간 후. 와, 목적지인 구봉 솔숲 해수욕장은 폐쇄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알만한 항들은 거의 차박이 금지된 상태였어요. 차는 무지 막히고요. 막막하고 답답해서 바람을 쐬러 나왔죠. 마지막으로 탄도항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탄도항에 도착하니 해는 뉘엿뉘엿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역시 좋은 자리는 꽉 차 있고요. 하, 부럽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 나름 좋은 자리를 잡을 수 있었어요.
이곳에 자리를 폈습니다.
짐도 풀고 노을도 보고 저녁도 준비해야 하니 마음이 아주 분주해졌습니다.
어? 아, 이거 이렇게 닫고 하는 거구나. 이거 좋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를 닫는 거네.
음. 잡고 있을 필요가 없구나, 그럼.
닫고.
넌 못 지나간다.
어? 아니다. <laughs> 열고 해야겠다. 이렇게 해야겠다.
에어펌프를 하나 샀는데 입으로 부는 게 훨씬 빨랐어요. <laughs>
그게 더 빠른데?
근데 힘들, 힘들지 않잖아.
어지럽지?
어, 어지러워.
<laughs>
어, 어, 어지러워. 어.
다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첫 차박입니다.
첫 차박.
제가 넣어볼까요?
첫 차박인데 잘 잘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 무사히 내일을 맞이할 수 있겠죠? 풍차 뒤로 지는 노을이 정말 예술입니다. 탄도항 정말 짱이네요. 기념사진도 찰칵!
아니. 귤! 삼천 원, 오천 원. 벌써?
응, 고!
런.
귤 사러. 한 망에 삼천 원, 두 망에 오천 원. 두 망을 사올 듯. 과연 그는 몇 망을 사올 것인가?
귤 샀어요.
한 망?
귤 두 망.
역시 오빠는.
한 망 상대 안 하지.
응, 두 망 사올 줄 알았어. 귤이라니. 하임이 귤 먹어봤어? 귤?
일단은 그냥
오늘 저녁 메인 요리인 꽃게찜을 시작합니다.
뚜껑이 없는 게 좀 아쉽.
과연 잘 될까요?
된장을 풀게요. 오늘 요리는 그냥 오로지 된장으로.
물이 좀 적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많은 물, 이게 그릇이 커서 그래. 사온 꽃게. 음, 다 죽은 것 같은데.
우와, 무서워.
가스불은 켰어?
어, 따뜻해.
으아, 미안하다, 얘들아.
금세 다.
아, 살아있어. 어떡해.
아니요. 뭐야? 그 사이에 다 죽었어. 다행이야, 미네, 그지? 그 사이에 다 죽었어요.
코청소? 코청소 중.
아우, 이거 너무 적나라한 걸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트레이드 마크.
청소해야지.
여기가 이제 쓰레기통이야?
이게 익는 동안
아, 뭘 덮어놨으면 좋겠는데. 오, 괜찮을까? 녹아내리는 거 아니야?
이 정도 열기로는 안 녹아.
가스가 만들어졌습니다. 꽃게를 기다리는 시간. 점점점.
꽃게와 늑대의 시간.
<laughs> 꽃게와 늑대의 시간.
꽃게와 늑대의 시간.
내일 커피에서 된장 맛이 나겠네요.
어이쿠, 된장 푼 숟가락을 컵에 넣었네요.
하임이 밥 먹습니다. 하임이 밥 먹어요. 어휴, 잘 먹네.
근래 들어 제일 잘 먹는 것 같다.
어우, 잘 먹네. 우리는 아까 사강시장에서 사온 꼴뚜기, 꼴뚜기 회를 먹을 거예요. 무지하게 부드럽대요.
고!
꼴뚜기 회를 먹어보겠습니다. 꼴뚜기 회인데 <laughs> 이걸 젓가락질을 좀 초장에 찍어서 하나만.
몇 개야? 하나만?
와, 맛있다. 어, 너무 맛있는데?
괜찮지? 괜찮아. 응. 부드러워.
음, 음, 음.
한치보다 더 부드러워.
식감이 한치보다 훨씬 세, 음, 부드러운 식감인데 맛있다.
부드러워. 맛은 또 오징어 맛이야.
음, 너무 맛있다.
별미?
음.
처음 먹어봐, 태어나서.
와, 정말 별미더라고요.
여기
맥주 한 잔도 빠질 수
뭔가 지금 망가졌어.
아이스박스에 여기 넣는 곳이 있어가지고.
없겠죠? 자, 그럼 꽃게가 정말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거 운동도 안 돼.
짠! 저희는 주차장에서 지금
오, 잘 익었는데요?
게를 쪄먹고 있습니다.
뭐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헤드랜턴 차가 지나다니고. <laughs>
조그만 걸 잘라놓겠습니다.
들어갔어?
아, 요새 호박 금호박이죠? 저는 장모님이 하나 주셔서 호박도 추가해봤습니다.
십 분 후.
다 익은 것 같으니 개봉을 해봐야겠죠? 과연 살이 실하게 들어있을까요?
으아. 조명이 자꾸 어디가?
와.
와, 정말 기가 막힌데요? 그러면 일단 알부터
익은 거야.
응, 다 익었어.
먹어봐야겠죠?
자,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밤 빠바밤. 알을 먹습니다.
익은 건가?
<laughs> 익은 건가? 알.
띠용. <laughs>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어?
역시. 음.
어.
살아있는 거 사오길 잘했네. <laughs>
음. 아, 보약입니다. 보약이에요.
제철 보약.
아, 제철 보약이에요.
달지.
아, 너무 달아. 살을 먹어보겠습니다.
와. 음.
젓가락질 진짜 잘한다.
음. 음. 진짜 맛있어.
<laughs> 개맛 맛있게 먹네.
개 좋아하니?
<laughs>
국물 있잖아.
어이, 네.
보여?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어, 게딱지 국물이요? 오.
이게 진짜야.
뇌수?
그 다음에 여기.
거기 그거 뭐 약간 그 점액질.
여기 알이 있어. 아니, 알이 있어.
알?
응. 이게 알인가 뭔가? 먹어봐.
아니, 아, 아, 알?
나는 thank you지. 알 같은 게 있어.
뇌, 뇌. 측두엽, 측두엽.
아니야, 알 같, 알인데 이렇게 알.
다시 보니 알이 많네요.
측두엽.
난 알이라고 생각해.
아, 제가 오해했습니다.
그 니네가 똑똑한 이유가 다 있구나. 뇌를 많이 <laughs> 먹었어. 진짜 잘 먹는다.
음. 이걸 먹으려고 게를 먹는 건데.
음. 뇌를 먹으려고 게를 먹는 거라고?
이 타이밍에 뇌수를 또 먹고.
<laughs> 뇌수를 또 먹.
음.
대박.
역시 라면이 빠질 수 없죠. 잘 우러난 게 국물에 사리만 탁 넣어서 끓여 먹었습니다.
오늘 여기 엄마표 밑반찬을 싸서 라면이랑 같이 먹을 겁니다. 파김치, 씻은 김치, 오이, 장아찌. 끝!
야, 이거 라면이 다 익었어요. 라면 먹어보겠습니다.
꽃게라면.
꽃게라면 먹어보겠습니다. 김.
주차장. <laughs> 보도블록 위에서.
어.
맛있어?
아, 맛있다.
간이 돼 있어?
꽃게 맛이야.
꽃게 맛이 나?
어.
오.
완전 꽃게 맛이네.
먹어보자.
먹어야겠다. 빨리 먹.
이렇게 식사를 마무리하고 밤바다의 분위기를 즐겨봅니다.
해마.
뭐 하세요?
아, 저 캠핑에 빠져 있습니다. 불멍 때리고 있어요. 소리 좋죠? 불멍 소리?
여기다 모닥불을 피웠습니다.
<laughs> 이게
아이패드 모닥불.
여기서 불을 필 수가 없으니까 <laughs> 이렇게라도 즐겨야죠. <laughs> 아, 소리 되게 좋네요.
에이에스엠알이다 이거.
음, 오늘은 이게 불멍을 이렇게 때리겠습니다.
한참을 멍 때리고 있는데 한 아주머니께서 아 따뜻해 하시며 손을 가져다 대셨어요. 가짜인 걸 아시고 한참을 일행분들과 깔깔거리셨죠. 큰 웃음 선사해드린 것 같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laughs> 아미라, 산책하고 와. 어. <laughs> 오늘 여기서 하루 자보려고요. 잘 잘지 모르겠네요. 내일 컨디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차 밖으로 보면 전봇대가 보이고요. 어두워서 뭐가 안 보이네요.
밤바다 분위기에 불꽃놀이까지 분위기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주 한번 떠나보시는 건 어떠세요?
여긴 탄도항 누에섬입니다. 모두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누에섬 영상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